네, 안녕하십니까 형님들. 지금 옆에 다른 분 계셔가지고 예, 마이크를 크게 못합니다. 제가 소심한 A형이라서 수줍음 많고 그런 아이라 마이크 크게 못하는 점 예, 양해를 부탁드리고, 방금 아까 네, 촬영을 했는데 화면을 반대쪽으로 찍고 있어가지고 지금 다시 또, 또 얘기하고 있네요. 네. 이거 찍다가 돌아야 될 것 같아요. 정신병이 살짝 올 것 같긴 한데, 예, 어쨌든 어쨌든 예, 레이 에디션 지금 사용하고 있고, 옆에 다른 분 계시니까 조용히 하겠습니다. 피해는 주면 안 되니까. 예. 예. 열심히 한번 흔들어 볼게요. 예, 이게 또 맨날 또 이빨 까면서 하다가 이빨을 안 깔라니까 또 이것도 좀 되게 어색하네요. 예. 솔직히 이거 이제 유튜브 영상 찍으면서 지금 어차피 원래 좀 정상이 아니긴 하지만 좀 정신병 오는 것 같거든요. 한 번씩만 레이 형님 왔어요. 레이 형님 왔어. 한 번씩 혼자만 하고 있어 막. 아, 씨알 좋아. 씨알 좋아. 레이 형 씨알 좋아. 씨알 좋아 레이 형. 네, 왔어. 레이 형 개커. 어떻게 보면 우리 일 호, 일 호 돔보팬 레이 형 개큽니다 지금. 예. 지금 갸푸질하고 올게요. 갸푸질하고 올게요. 아. 잠시만요. 이거 한번 걸어볼게요.
아, 갸포질을 원래 잘 안 해놔 보니까 완전 지금 나도 뜰채로 바꾸카 지금 막 고민햄수다 지금.
한 마리 따라왔는데요.
따라 마심 빨리 형님 잡읍서 빨리. 일 타입 회사주. 아, 졸라 크다. 레이형, 레이형, 레이형 거의 이 킬로그램급. 거의 이 킬로그램급. 구라 아니고 진짜 진심. 구라 아니고. 자, 에디션은 일단 보여줘야 되니까. 아, 자, 레이 에디션. 자, 거의 이 킬로그램급입니다. 예? 거의 이 킬로그램급. 안무럼수가 형님?
아, 갑자기 먹물 두 군데서 쏘더라고요.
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 형님들. 지금 옆에 다른 분 계셔가지고 안 친한 분이어서 자, 이빨을 지금 못 가서, 예, 조용히 조용히 그냥 귀신같이 그냥 한 이 킬로그램급, 예. 진짜 한 이 킬로그램급 될 거예요. 아마도 한 최소 일 점 칠 예상을 합니다. 예. 어쨌든, 예. 한 마리 성공. 레이업. 딴 사람한테 피해를 주면 안 돼. 레이업. 뿅.
너니? 너니?